맥주 달라고 그랬는데, 그지? 사장님, 맥주 하나 달라고 했는데.
네?
맥주.
생맥주요?
네, 한 개.
네, 오백, 오백.
오백 하나?
네.
하나도 못 먹어요.
음, 뜨거.
소금이 하나 더 있어.
응? 응.
짭짤한데.
지하에 없나?
짭짤한데 뭐 소금 찍어 먹어.
나는 소금을 좋아해.
걸려 찍어야 돼. 있어요.
여기 있네, 여기, 여기, 여기.
어느 거예요? 이거예요?
여기 있네요.
난 다리. 난 이런 것만 먹어.
저는 다리.
난 남는 거 먹어.
다리 좋습니다.
아이고! 뭐, 나 닭다리 떨어진 줄 깜짝 놀랐네.
나는 남는 거 닭다리 떨어진 줄 알았네. 나도 다 이거 이거 가슴살인데 이거.
어, 두 개가 되나?
나 날개 뭐 날개 날개.
나 날개 좋아해.
이 목, 이 목이가?
우리는 통에서 하면 날개는 쓰레기통으로 가.
어머머머, 어머머.
아,
저는 제일 먼저 날개부터 먹어요.
우리는 애들도 어려서 내가 안
애들도
어?
먹여버렸으니까 안 먹어.
아니야, 이건 나 못 먹어. 목을 먹고 말을 많이 하려면 목. 제가 좀 강하죠?
강아지가 뭐야?
강, 강하지요.
아, 약간, 약간 그런, 네, 그런 이미지는 생겨요.
제가 토요일 날은 굉장히 강해져요. 이 사업을 시키려고 그러면 굉장히
음, 맞아.
근데 본성은 안 그래요.
강하게 해요.
음.
굉장히 강하게 나가요.
빨리, 빨리 인지를 시켜서 하게 만들려니까 내 마음이 급해지니까.
아니, 왜냐하면 어차피 와서 뭔가 결과를 만들어내야 되잖아요. 결과를 만들어내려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된다는 것 때문에 그래서 제가 강하게 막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저는 맨날 혼나요.
맨날 혼나가 눈도 깜짝 안 해.
얼마나 좋아요.
내가 혼내야 될 상황을 이렇게 이분이 혼내고 막 그래 해야 되는데, 아, 그걸 못해.
잘 못하시니까 많이 하셔서. 그러니까 이제 웃겼어. 죄송하세요. 나도 써먹어야지.
키도 작아지 않을까?
오백이요?
네.
네.
동업자한테는 졌어.
오.
동업자 밑에서 딴 거는 못 봐.
넌 누굴 보내줘서 먹으라고.
회장님, 어느 쯤이 제일 식적이 좋아요?
아무도 없어, 지금. 중간에서 이렇게 전화를 안 받는데, 전화를.
또 숟가락 들어오면 맛있어.
그러면 그 형님하고 전화했는데,
전화 안
응.
내가 요즘에 뭐 전문가고 뭐,
저는 무 안 먹습니다. 드세요, 다들. 저는 요거, 요거만 있으면 돼.
워킹이요.
예, 감사해요.
장갑 어디 있나요? 가져갈게요.
언니, 드셨어? 뭐 많이 갖고 왔나?
이제 점심 먹고 하고 나가가지고 저녁 아홉 시에 전화하면 나중에 가사는 있어요. 뭐, 자기는 누구 약속 많더라고, 누구 만났다고 하더라고.
딱이야.
어쩔 수 없어. 사는 게 힘드니까.
아, 그럼.
한국, 한국 뭐 말릴 수 없다고.
이거 몰랐어. 응.
목사님 다니시는 개척교회는 성도가 몇 명이세요?
한 이십 명 돼요.
그래도 거기 있네.
한 이십 명.
제 지인은 네 명이래.
아이. 응? 교회들도 힘들어요. 내가 보니까 그 에어컨이고 뭐고 내가 다 넣어줬어. 만나가지고. 에어컨도 없더라고 하니까 그냥 냉난방기를 내가 딱 넣어줬어.
너무 잘하시네.
그게 지원을 해주고 그 땅을
그때 그게 그래서 그 당시에는 이 생수가 유행을 안 했잖아.
음.
그래서 하도 응? 예. 근데 자기가 거기를 대학교 학생들을 위해서 뭔가를 하려고 봉사를 하려고 거기다가 이제 지어가지고 학생들 뭐 교육관 이런 걸 하려고 했는데 그게 물이 없잖아.
음.
하는 거야. 팠는데 그 지하수 판 사람이 와가지고 깜짝 놀래가지고 세상에 뭔 이렇게 좋은 물이 콜콜 나오냐고 막 놀래가지고.
음.
미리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셨구나.
그럼, 그러니까 그냥 천 프로, 만 프로 하나님 했다는 거예요.
뭐 좋은 일에 다 쓴대. 그냥 오십 퍼센트는 얼마나 검소한지 말도 못해.
음, 굉장히 검소해요.
진짜 검소하게 했네. 깜짝 놀랐어요.
근데 우리 대표님은 그 공장 사장님 어떻게 아시게 된 거야?
아, 우리, 우리, 우리 대표이사가 여기에 우리 그 다이오, 그 뭐야, 그 우리 치약 칫솔 납품하는 사람이 있어요.
응. 응. 응.
월요일 오후에 와서 강의를 했다. 그래서 이제 그 사람이 소개해줘가지고.
그, 그 성분 분석은 누가 한 거야? 그게
그런데 키스트, 그 키스트, 그,
아이고, 피스트잖아.
카이스트.
어, 키스트, 키스트라고 산업안전 그, 이, 그, 그, 그게 있어요.
피스트, 피스트.
공방이 있어요. 우리 한국에.
맞아, 그거는 인정받아.
그리고, 그리고 서울대 농대 실험실이 있어요.
그거 공식적으로 인증된 거 아니야?
음.
에프디에이 승인까지 받았는데 뭐.
근데 그래 에프디에이 승인 받고, 그래가지고 그런 거잖아요.
닭발 주세요 그래요. 날개 이런 거 주세요. 그럼 날개 얼른 주고 이거 살절음만 내가 바꿔갖고 갖다가 먹었죠.
바쁜 사람이 얼굴이 참 모르지.
어, 아 그래요? 저희는 형부
하긴데, 어, 생수니까, 뭐, 생수니까 다 먹어야 되는 거야. 물 안 먹으면 누가 있어.
아무 아 그렇지 아무나 먹어도
아, 그냥 아유
응?
박주성 목사한테 사위 황달을 해다가 물 주고 원로 목사님 파킨슨자가 얘 웬일이냐고 먹이라고.
음. 저는 뭐 그냥 막 약장사처럼 이렇게 얘기는 하지 못하고, 살짝, 살짝 사례를,
모든 환자한테 다 좋다고 그러니까
까다롭구나.
음,
그럼 그걸
그걸 그 효능에 대해서.
살짝 사례를 이제 말해.
응, 맞아.
너무 약장사처럼 이렇게 돼버리잖아요.
맞아. 부담을 느끼고 공민정 응급실 수간호사로 있다가 캐나다 이제 간호사들 갈 때 책임자로 갔다가 미국에 이제 안.
그러면은 오히려, 오히려
내 모든 카페에서 예배 끝나고 면담하게 했어요. 십팔 년 다녔어요.
십팔 년 다녔어요? 그 여자 전도사, 일치자 전도사.
될것 같아요.
너무 달어 이거는.
양념이 생강하고 마늘가루가 덜 들어가요.
응.
생강하고 마늘가루가 많이 들어가요.
달죠? 양념이 달죠?
음.
근데 지금은 모든 음식이 반찬이야.
양념이 덜 들어가.
그러니까 이게 늦게 먹고 나면은 뒤끝이 깨끗해야 되는데.
생강가루하고 마늘. 음.
저는 원래 저는 또 후라이드를 좋아해요. 양념.
아니, 양념도 맛있는 거 맛있어요.
매우네.
근데 여기
양념은 매운 거 이런 거 먹지. <laughs>
생강, 생강하고 마늘.
맞아. 매운 것도 많이 많이 괜찮아.
일단은
아 나도 배불러. 저기 뭐.
오늘 술 한 잔 먹게? 나 안 먹어.
술 안 먹어.
먹을 거야?
컵 종이컵은 저기 있어.
정수.
음, 또, 또, 다시 물,
괜찮아.
하나님 쓰여 있어.
아이고.
그래서 이제 아니 가수.
누구야? 아이고 그냥 아 저 프로 저거 됐나?
김용빈? 김용빈? 김용빈이는 아직 전에
나 몰라.
물건을 줬잖아.
있고 이번엔 물건들을 그러니까 의자
상품을.
물건이, 근데 다른 애들은 물건도 안 줬잖아.
뭐 이런 걸로 얘야 얘.
피부도 그렇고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
아, 뭐, 나, 나,
여자들이 프로 그런 걸 엄청
나도 아까 먹었는데 또 먹어.
난 다리하는 못
안 먹을 거면 나 먹을래. <laughs>
날개는, 날개는 되지.
응, 날개 좋아해.
그래서 맨날 바람 피우고.
섹시해져서 맛은 있네 지금.
바람 좀 피워봤으면 좋겠다. <laughs> 우리 신랑이 오늘 아침에 나, 나 올 때 막 챙길 때. 그리고 나 머리 괜찮아. 머리를 오늘 아침에 안 감아서. 그랬더니 괜찮아. 총각들이 따라오겠대. 아이. 그래서 내가 아이 징그럽게 그건 아니라 내가 그랬더니 영감이 따라오겠대. 아이 그것도 싫다. 내가. <laughs>
이 집 신랑은 이렇게 못생겼는데도 똑같어. 아이, 나 저 양반 진짜.
부부는 부부밖에 몰라요.
원래 그래요.
아이고, 진짜 나 꼴볼, 꼴볼갱이야.
남자들 멋있는 사람들이 매력이 있는 거야, 이분 매력이. 뭔가 매력이 뭐 어디가 빠져서.
나한테 대시도 그 사람이 고등학교 고등학교 때 원래는
바로 까져.
어이, 연애하고.
일주일을 일주일을 고민하다가 답장을 함으로 해가지고 <laughs> 시작이 됐지.
뭔가요?
네. 전화 좀 하셨나요? 전화 좀 하셨어요?
네.
적긴 반반 하신 거 맞으세요? 만 오천 원입니다. 영수증 드릴까요?
진짜 사는 진짜?
응? 응? 연애 오래 했어. 고등학교
동창 동창들은 많이 오늘만 먹고 내일부터.
그 삼 일도 안 가잖아. 그런 맞아요.
응.
저도 그래요.
작심삼일.
원래 저녁 이 시간에 이거 먹는 거 아니야.
저도 일, 일찍 해도 괜찮아 언니.
그래도 다섯 시간 이후에 다섯 다섯 시간 이후에 자면 돼.
복을 먹는 거, 복을 먹는 거라고.
그럼.
맨날 그거 그 사람 바꿔주는데 반찬 잘해요.
어. 그래요?
지 좋아해요.
음.
크리스탈의 조각으로 말씀해.
음. 거기 한번 하. 음.
이거 달콤인데.
그다음에 이것도 제일 맛있는 거니까 드세요.
이거, 이거 가슴살이야, 이게. 이게 가슴살이야.
응, 그거 먹어. 오늘만 먹고 내일은 먹지 마.
아, 우리 여사님 진짜 내일 아무것도 못 드시지 말어. 오늘 그럴 건데.
아니, 그동안에 굶었으니까 먹어야 돼.
내일이면은 내일이 또 따로 있어요.
내일 내는 내일 또 떠.
그동안에 굶었어.
아이고, 많이 먹었다.
지난주에도
이제 돈 좀 벌어가지고 연말에는 좀 좋은 데 가서 우아하게 좀 먹어야지. 크루즈, 크루즈 가는 것도 보니까 그 할부로 해주더구만.
응?
네? 할부로, 할부로.
그냥 뭐 먹는 게 천지야. 피자하고 다 후리 그냥 무료니까.
크루즈 우리 이백사십짜리 백이십짜리 하나 있는데 이백사십, 이십, 이백사십인데 백이십에 누가 판다고.
싼데요? 이백사십이면?
마셔서 오박 육일인데.
그럼 싼 거 아니야?
싸죠, 반값 좀.
시간 되면은 이렇게 회원들끼리 가면 재밌을 것 같아.
에이, 나는 낚시나 가지. 그럼
아니, 거기서 낚시하면 안 되나?
크루즈에서 무슨 낚시를 해?
배, 배에서 딱 하면 되지 뭐.
그럼 가이드는 제가 할게요.
예?
영어 되니까 가이드 되고 여행사 다니는 한국 여행사.
아,
한투경에서 지금도 있어요?
네, 있어요. 근데 지금 밀려요. 하나 투어예요.
그러니까.
가 동남아로 해서 유럽으로 갔다 오는 거예요,
팔월, 구월.
어디 어디예요?
아니면?
동네 일본하고 좀 뭐 태국이 좀 이렇게 뭐 아시아나 오박
동남아 어디예요?
몇 박 며칠인데.
육일이니까. 오박 육일.
사박 오일이 뭐 오박 육일 그런 식으로다가 하는 거니까.
음,
이제 팔월하고 구월은 이제 어디로 가라는지는 아직 몰라.
출발은 어디서 해요?
아시아에서는 태국이 좋아요. 태국. 좋아요. 푸켓, 파타야.
출발해요. 우리나라 저 저기로다가 해서.
외국에서 들여와서가 아니라 우리나라 저걸로다가 저걸로 해서.
음, 전에는 여행사에서 외국에 저 외국에 들어와 가지고 갔는데
옛날에는 그랬잖아.
음,
지금은 우리나라에는 최초로 아- 회사가 하나 이제 그 로이스 크루즈라.
예?
아, 먹방 또 하다 앞으로 김간지 같으면 앞으로
음, 예?
그래도 살이 안 찌시니 얼마나 좋아. 아우, 먹는 게 두려워.
김관미 사장님 오늘 안 보이던데?
저걸 어디 갔어요, 외국. 음. 난 그냥 먹는 거하고 먹는 거
아, 그럼 들어주신 거구나.
아니, 난 신기한 게 당뇨가 낫다는 게 난 신기하다.
부러워요, 그러면.
어떻게 당뇨를 낫지?
그냥 이렇게 먹어도
작년 몇 년 알고 계셨어요?
예?
매년 됐죠.
근데 어떻게 나, 난 이해가 안 가.
저도 당했는데.
어떻게, 어떻게 낫다는 거야? 난.
얼마였다고?
당이 떨어졌다란 얘기지.
나는 당이 오백구십, 당화혈색소가 십 점 이.
당하. 아니, 지금.
아,
근데 그, 그, 비, 비교가 뭐예요?
육.
그게 그렇게 떨어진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아니, 그럼 이거 물 잡수기 전에 시점이었어요?
음, 라고. 그 이후로 이거 먹고 떨어졌다니까.
어.
삼 개월 만에.
삼 년? 삼 개월?
삼 개월. 이거 먹고 삼 개월 만에 떨어졌다.
근데 우리 아들은 아니야.
그럼 지금 약은 잡어요?
약, 제일 약한 거 한 개를 먹어.
아, 그런 거 먹어서 그래.
응?
우리 남편은 좋아졌어.
아, 근데 우리 아들은 모르겠다라고 나오는 거야.
그래갖고 우리 남편은 요즘은 저혈당이 자주 와.
절대 오면 약을 조심해야 돼. 약을 좀 덜 먹어야지.
그러니까
저혈당 오면 딱 먹이는 걸 내가 하나 해놓고 있지. 준비해놓고 있지.
나는 오늘 아침에 동대문 구청에 갔는데 뭐 세계의 음식 축제 가지고 하더라고 애들 이렇게 하는데.
밥을 안 먹을 땐 약을 먹지 말아야 돼. 그래서
근데 거기서도 당 체크해주고 하더라고. 혈당도 혈압도.
음.
근데 백사 나왔더라고 아침인데. 백사 혈당이.
식사하시고 나서도 이거 얼마나 좋으신 거예요.
예. 아침에 내가 오늘도 먹방 올렸는데 컵라면 두 개 먹고 과일에다 좀 많이 먹었어. 우유까지 먹고
그런데도 백사야. 우리
네가 당이
했는데 백사 나왔어.
김성희도 백사가
없으니까
어.
넘을 텐데.
근데 소변에 거품 같은 건 안 나와요?
글쎄 옛날에 조금 나오다 그냥 했는데 요즘은 또 안 나오더라고. 근데 그게 뭐 좀 나와도 어.
당이 안 나온 거지 뭐.
근데 내가 저 건강진단을 받았어도 그
파이프도 저, 저 당뇨 환자 많아.
많아, 많아요.
당뇨약 먹으라는 의사는 한 명도 없었으니까. 그럼 뭐 건강한 거 아니야? 뭐 그러니까.
백사 정도면 뭐라고 안 하지.
아니, 식후 백사니까 정, 저혈당이 비슷, 가까울 정도인데 뭐.
직전이 백사겠지.
커피?
설거지까지 다 해주고 가.
왜 이렇게 남겨?
여기 있네, 여기, 여기, 여기.
어느 거예요? 이거요?
여기 있네요.
난 다리. 난 이런 것만 먹어.
저는 다리.
난 남는 거 먹어.
잘 먹겠습니다.
아이고, 뭐, 나 닭다리 떨어진 줄 깜짝 놀랐네.
나는 남는 거 밥다리 떨어진 줄 알았노.
나도 다, 아무도 없어, 지금. 김관석이 전화를 안 받는 거 전화를.
오빠도 들어오면 나중에 전화 안
그러면 그 선생님 나하고 전화했는데 내가 요즘에 뭐 동영상으로 뭐
응. 그때 거기에 그래서 그 당시에는 이 생수가 유행을 안 했잖아.
음. 음.
그래서 하도 응?
월요일 오후에 와서 강의를 했.
국립병원 응급실 수간호사로 있다가 캐나다 이제 간호사들 갔대 책임자로 갔다가 미국에 이제 안.
십팔 년 다녔죠. 그 여자 전도사, 일칠자 전도사.
너무 달어 이거는.
양념이 생강하고 마늘가루가 덜 들어가요.
어.
생강하고 마늘가루가 많이 들어가요.
달죠? 양념이 달죠?
음.
근데 지금은 모든 음식이 달잖냐.
양념이 덜 들어가.
그러니까 이게 느끼해 먹고 나면은
생강가루하고
어.
뒤끝이 깨끗해야 되는데
저는 원래 저는 또 후라이드를 좋아해요. 양념.
아니 양념도 맛있는 거 맛있어요.
매우네.
근데 여기
양념은 매운 거 이런 거 먹지.
생강, 생강하고 마늘이 덜
<laughs>
음.
들어가.
많이 괜찮아.
컵, 종이컵은 저기 있어.
정수기. 음.
괜찮아.
또, 또, 나에서 물어.
아, 저 허럽 저거 됐나?
김영빈이는 아직
나 몰라. 나도 아까 먹었는데 또 먹어.
나 다리 하나 먹자.
안 먹을 거면 안 먹을래. <laughs>
날개는, 날개는 되지.
어, 날개 좋아해.
그래서 맨날 바람 피우고 되지.
햇빛에 맛은 있네 지금.
바람 좀 피워봤으면 좋겠다. <laughs> 우리 신랑이 오늘 아침에 나, 나 올 때 막 챙길게. 그리고 나 머리 괜찮아. 머리를 오늘 아침에 안 감아서. 그랬더니 괜찮아. 총각들이 따라오겠대. 아이. 그래서 내가 아이 징그럽게 그건 아니다. 내가 했더니 영감이 따라오겠대. 아이 그것도 싫다. 내가. <laughs>
이 집 신랑은 이렇게 못생겼는데도 똑같아. 아이, 마, 저놈은 진짜.
부부는 부부밖에 몰라요.
고등학교. 고등학교 때 했어, 원래는.
바로 까져가지고. 어이, 연애하고.
일주일을, 일주일을 고민하다가 답장을 다 못해가지고 <laughs> 기다리겠지.
뭔가요?
네. 전화 좀 하실래요? 전화 좀 하셨어요?
네.
저긴 반반 하신 거 맞으세요? 만 오천 원입니다. 영수증 드릴까요?
진짜 잘했어요.
응? 응?
진짜?
전혀 오래 했어. 고등학교.
공장 공장들은 많이
이거 달콤인데.
나는 이것도 제일 맛있는 거니까 드세요.
이거, 이거 가슴살이야, 이게. 이게 가슴살이야.
응, 그거 먹어. 물만 먹고 내일 먹지 마.
아, 우리 여사님 진짜 내일 아무것도 드시지 말어. 오늘 그럴 건데.
아니, 그동안에 굶었으니까 먹어야 돼.
내일이면은 내일이 또 따로 있어요.
내일 내는 내일 또 떠.
그동안에 굶었어.
아이고. 아이고.
이 지난주에도
음.
이제 팔월하고 구월은 이제 어디로 가라는지는 아직 몰라.
출발은 어디서 해요?
러시아에서는 태국이 좋아요. 태국. 좋아요. 푸켓, 파타야.
출발해요. 우리나라 저 저기로다가 해서.
외국에서 들어와서가 아니라 우리나라 저걸로다가 저걸로 해서.
음, 전에는 여행사에서 외국에 저 외국에 들어와 가지고 갔는데
옛날에는 그랬잖아.
음.
지금은 우리나라에는 최초로 회사가 하나 이제 그 로이스 크루즈라
커피?
설거지까지 다 해주고 가.